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서희TV 최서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2026학년도 수능 완성에 수록된 현대소설의 줄거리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요, 그냥 듣기만 해도 전체 작품을 읽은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요, 제가 부분 부분 발췌를 해서 낭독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는 수능 완성의 실전 모의고사 1회에 수록되어 있는 현대소설이죠. 김정한 작가의 제3병동이라는 작품을 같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김정한 작가 하면요, 모래톱 이야기로 워낙에 유명하죠. 근데 이 제3병동은요, 조금 낯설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에게 뭐가 있다? 예, 보기박스가 있죠. 자, 이 작품과 관련해서 몇 가지 정보를 좀 드리자면요, 1969년도에 발표된 작품입니다. 그래서요, 이 60년대 당시에 우리 현대사회의 어떤 분위기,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비판적으로 돌아볼 만한 그런 주제의식을 갖고 있는 작품이고요. 제목인 제3병동이라는 건요, 병원 안에서도 정말 낡고 허름한 공간이자 전염병 환자들만, 그리고 가난하고 겨우 병원에 치료를 받으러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인 사람들만 모여 있는 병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핵심 키워드 먼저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작품은 결국 근대화 시기의 물질 만능주의에 대한 비판의식을 담고 있는 작품이다 라는 거 하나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안에서 물질을 중요시 여기고 인간을 도구로 취급하는 정말 그 당시 문명의 어떤 비정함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과 더불어서 반면에 정말 휴머니즘적인 어떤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이 인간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인간답게 대우하는 그런 모습을 지닌 인물도 나와요. 그래서 냉정하고 비정하고 정말 돈만 밝히고 인간을 물질로 치환되는 어떤 가치로 전락시키는 인물이 나오는가 하면, 그와 반대편에 서서 정말 애정으로 돌보고 사랑을 나누고 보살피고 서로 아픔을 공유하려고 하는, 위로하려고 하는 그런 인물들이 나와요. 어떻게 했어요? 그렇지. 뚜렷하게 대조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당연히 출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난한 사람들이 머무는 병동 어디라고요? 제3병동. 그 이야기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2026학년도 수능 완성의 보기박스의 정보가 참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요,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3병동은 근대화 시기에 물질만능주의 풍조가 팽배해짐에 따라 병원에서 환자가 이윤 추구를 위한 도구로 전락한 모습을 그리고 있다.
자, 이 작품에는 의료행위를 통해 질병의 고통과 죽음의 슬픔에서 인간을 구제한다는 이게 바로 병원의 본질적 목적인데 그게 상실된 채 어떤 모습? 경제적 동기와 이윤을 우선시하는 곳으로 변질된 근대화된 의료기관이 등장한다. 자, 이곳에서 병원장을 비롯한 병원의 모습은 이런 경제적 동기를 중요시 여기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자, 작가는 이러한 인간 소외 현상이 나타나는 모습을 통해 근대화의 흐름에 비판을 제기하면서도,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한 스푼 더 얹어줍니다. 그게 뭐냐 하면 타인을 위한 배려, 따뜻한 인정을 베푸는 인물. 자, 대표적으로 이 작품 속에서는 의사가 여기에 해당이 되죠. 자, 의사와 그리고 인부들이 나옵니다. 우리 교재에도 수록된 장면인데요. 이들이 서로 위로하고 인정을 베푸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인간 소외를 극복할 휴머니즘의 가능성도 작가는 제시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용 줄거리 정리하러 가겠습니다. 자, 오롱댁이라고 나오는데요. 심작은둘 노파가 있어요. 자, 장티푸스에 걸립니다. 전염병인데 너무너무 가난해요. 근데 어떻게 이 병원 자금을 마련해가지고 지금 제3병동에 입원을 한 상황입니다. 자, 중증 폐결핵과 장질부사, 이게 바로 장티푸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장티푸스. 자, 여기에 걸려서 제3병동에 입원한다. 제3병동은 1, 2동 병동과는 달리 비가 셀 정도로 낡고 허름한 폐허의 건물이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제3병동 소설의 도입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 X대학 부속병원 제3병동. 제3병동이라 하면 새로 선 현대식 고층 건물인 1, 2병동의 북쪽 뒷구석에 남아있는 낡은 구식 건물로서 의사들뿐만 아니라 간호원들까지도 들어가기를 꺼리는 곳이다. 현재 헐려가고는 있지만 남쪽에 있는 역시 낡은 보일러실과 소독실을 겸한 2층 건물에 가리어 햇빛조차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아래층은 더욱 그러했다. 아마 2층 세면소가 있는 짬일이라 천장에서 무시로 물이 뚝뚝 새어 떨어지게 마련인 어두침침한 골마루부터가 그렇다. 게다가 밟으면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 시커먼 마룻바닥. 대체로 축축한 그 청 밑에 미라같이 말라붙은 시체라도 누워있어서 날씨가 덜 좋은 밤중이면 도깨비라도 불쑥 튀어나와서 저편에서 어슬렁어슬렁 걸어올 듯한 그런 묵고 퀴퀴한 집이다. 자, 이게 뭐예요? 여러분, 제3병동의 이미지가 좀 머릿속에 그려지죠? 맞아요. 그런 곳에 겨우 입원을 한 그런 환자가 바로 심작은둘 노파입니다. 그리고 이 노파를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딸이 나오죠. 자, 이 딸이 바로 강남옥이라는 딸이에요. 네, 이게 전염병이잖아. 그래서 옆에 붙어서 같이 먹고 같이 자고 하다 보면 옮게 되죠. 그래서 이 강남옥 처녀도요, 이 장질부사의 전염이 되고 맙니다.
노파의 딸 강남옥 처녀는 병실에서 숙식을 하며 어머니를 간호하다가 어머니의 병에 전염되어 장질부사에 걸린다. 어떻겠어요? 저 어머니도 삼촌이 마련해준 돈으로 겨우겨우 지금 진료를 받고 있고 언제까지 진료를 받게 될지도 모르는 절망적인 상황인데 딸까지 치료를 받을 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그래서 다 죽어가고 있는 이 강남옥 처녀를요, 그냥 보지 못하는 의사가 있습니다. 휴머니즘으로 무장된 이 의사, 우리의 희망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김종우 의사라고 나오고요. 김의사라고도 얘기합니다. 무상 진찰을 해줘요. 입원비와 치료비가 없는 강남옥 처녀의 처지를 안타까운 마음, 연민의 마음이잖아. 이게 인간이 인간을 대하는 마음인 거죠. 자, 그런 의사 김종우는 병원 규칙을 어기면서까지, 병원 규칙은 뭐예요? 돈을 낸 사람만 치료를 해준다. 그 돈에 대응하는 만큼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무상으로 강남옥 처녀를 진찰해서 약도 지어주고 또 낡은 매트리스지만 매트리스도 구해서 그 바닥에서 자지 않도록 배려도 해줍니다. 그러나 이게 오래 가지는 못해요. 병원 측에 그 사실을 들키고 맙니다. 그래서 병원 측의 냉정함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인데요. 노파의 병세가 점점 악화되던 중 강남옥 처녀의 매트리스가 발각되어 병원 측에 결국 빼앗기게 되고요. 노파가 죽은 뒤에, 자, 이제 이 오롱댁 심작은둘 노파가 결국은 죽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강남옥 처녀는 더 이상 병원에 있을 이유도 없거니와 병원에서 무상으로 진료를 받을 수도 없겠죠. 병원에서는 입원비를 다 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노파의 시체를 내주지 않는 이런 모습까지 이제 보이게 됩니다. 얼마나 비참할까요? 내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런데 남은 병원비를 내지 못해서 어머니의 시체를 제대로 묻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시체 안치소에 방치해 놓는다. 이 대목에서 비극이 절정에 다다르게 되죠. 근데 작가는요, 또 한 번의 인간미를 부어줍니다. 여기서 저희는 희망을 볼 수가 있는데요. 강남옥 처녀는 어머니의 시체를 부여잡고 슬퍼하고 거의 뭐 기진맥진한 상태로 쓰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본 불쌍히 여긴 시체 안치소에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부들. 근데 이 인부들 역시도 행색 몰골이 그렇게 풍족해 보이지 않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노동자들이란 말이야. 근데 그 인부들이요, 죽을 갖다 주고 누구에게? 강남옥 처녀에게. 그리고 향을 피워줍니다. 향을 왜 피워줄까요? 엄마 가시는 게 마지막 예의를 갖추게 도와주는 거죠.
자, 병원 측의 어떤 대우와 완전히 대비되고 대조되죠. 강남옥 처녀의 아버지 강노인이 이제 시골에서 자신의 부인이 죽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부랴부랴 올라옵니다. 그래서 찾아왔지만 모든 걸 체념한 듯한 표정만 짓는다. 자, 여기까지가 전체 줄거리예요. 자, 여러분 제가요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부분 부분 필요한 장면들에 대해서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의사의 인간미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진찰을 마친 그는 데스크로 돌아와서 강남옥 처녀의 임시 차트에 진찰 소견을 기입하여 자기의 서랍 속에 넣은 다음 우선 필요한 처방전과 몇 군데 체크를 한 검사 의뢰서를 외래 담당 간호원에게 넘겼다. 다른 수속은 어쩌고요? 담당 간호원은 잠깐 어리둥절하였다. 입원 수속을 하지 않으면 약이 나오지 않는다. 혈액 기타의 급한 검사도 되지 않는다. 그러나 어머니의 약값도 못 내어 말썽이 돼 있는데 그러한 여유가 있을 리 만무한 강남옥 처녀란 것을 그녀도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나이팅게일 선생의 지혜를 빌리자는 거죠. 부탁합니다. 제가 뒷책임은 지겠어요. 멋지죠, 여러분? 자, 김 의사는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위일 뿐만 아니라 또 고참이기도 한 그녀를, 이 그녀라 함은 담당 간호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늘 누님처럼 만만하게 대해왔다. 사실 또 그는 그러한 부탁을 하고서 책임을 지지 않은 적이 없었다. 그렇게 나오는 데는 할 도리가 없다는 듯이 담당 간호원은 강남옥 처녀를 곧 주사실로 데리고 갔다. 자, 이 간호원도 의사의 생각에 동의를 하고 도움을 주는 거죠. 자, 요런 대목도 있고요. 마지막 뒷부분에 좀 비참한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롱댁 심작은둘 노파의 시체는 사흘 동안이나 시체 안치소에 놓여 있었다. 병원에서는 사람이 죽더라도 입원비를 다 내지 않으면 시체를 간대로 내어주지 않는다. 누님 전 상서라고 하고 보내준 외삼촌의 돈도 벌써 다 써버리고, 그러니까 외삼촌의 돈으로 겨우 병원 진료를 받았던 거예요. 밀린 약값만 해도 수월찮았거니와 설사 그런 걸 다 무사히 치른다 하더라도 강남옥 처녀 혼자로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자, 그런 상황에서요, 이제 인부들의 배려를 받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녀가 혼자서 울고 있는 걸 보니 위로차 온 모양이다. 그냥 올 수도 없고 암마 향불도 미처 못 구했지 싶어서 이때 그들은 인부들을 얘기해요. 어머니의 시체에 매달려 있는 강남옥 처녀를 떼놓듯이 하고 향을 피워주었다. 제가요, 학교 교무실에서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장면에서 눈물이 진짜 흐르더라고요. 그 인부들의 마음 있잖아. 나도 가진 게 없지만 더 안타까운 처지에 놓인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은 축 늘어진 포켓 속에서 조그만 초까지 꺼내어 촛불까지 밝혀주었다. 손등에는 빗물들이 번질거리고 있었다. 그들에 대한 흥감한 정까지 겹쳤음인지 강남옥 처녀의 울음소리는 더욱 구슬퍼졌다.
자, 여기까지 제가 이제 읽고요. 여러분 내용이 더 궁금한 친구들은 길지 않은 단편 소설이니까 읽어보면 확실히 줄거리만 보는 것과는 좀 다른 깊이 있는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수험생들 시간이 너무 없어요. 이 정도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수능 연계 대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요. 우리 쌤쌤 TV를, 쌤서희 TV를 계속해서 자투리 시간 활용 용도로 여러분이 방문을 해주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이것은 수능국어 1등급으로 가는 지름길을 활짝 열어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함께해요. 안녕!